아휴, 봄이라 그런지 다들 연애를 하고 난리가 났네. 나에게 진정한 사랑이란 언제쯤 찾아오려나. 어? 샤넬이네? 오랜만이잖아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어머, 방울아, 잘 지냈어?
어, 샤넬아, 난 잘 지냈어. 넌 잘 지냈어?
어, 나 뭐 아주 잘 지내고 있지.
아, 또 뭐 자랑하려고 전화한 건가?
맞아, 자랑 좀 하려고 전화했어.
어, 다, 다, 다 들렸니?
당연하지, 너 항상 다 들리게 혼잣말하더라.
<laughs> 나도 모르게 입 밖으로 말이 나와버렸네. 미안해. 알겠어! 왜 이렇게 오랜만에 전화했어?
사실 나 요즘 남친 생겼거든.
야, 진짜 대박! 잘생겼어?
어, 당연하지. 근데 넌 연애 안 하니?
연애 안 한다고 하면 분명 나 무시하겠지? 저...
아니야, 연애하고 있어도 무시하려고 했어. <laughs>
그래, 신났구만, 신났어.
방울이 너 연애할 생각 없어?
아니, 뭐 나는 그 연애 하고 싶지만서도 주변에 남자도 없거니와.
어머, 잘됐다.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.
아, 진짜? 소개팅? 잠깐만, 소개팅?
팔짱 끼라고!
아! 내 주소를 알아내려는 계략이었구나. 내 개인정보 털릴 수 없지. 하, 저 샤넬아, 내가 소개팅을 해봤는데 말이지 안 될 것 같아.
왜? 혹시 소개팅 나가서 소개팅남이라도 때렸었니?
야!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?
너라면 충분히 그럴 것 같아서. 근데 이번엔 이 대이 미팅이라서 좀 더 편할 거야.
이 대이 미팅? 그럼 너랑 같이 가는 거야?
아, 뭔 소리야. 나 남친 있는데.
어? 그럼 나 누구랑 해?
너 친구랑 나가야지.
내 친구?
그래, 미팅할 거지?
그러니까. 알겠어!
어머, 이 집에 바로 애기 따가는 것 봐.
어, 아, 샤넬아, 그게 아니라.
내일 한 시까지 영화학원 앞 분식집으로 나와.
그만 그러고! 알겠다고!
어머, 지집에 파이팅 넘치는 거 봐. 잘해봐.
아니, 샤넬아, 그게 아니라. 샤넬, 샤넬아! 아, 미팅이라니. 아니, 모르겠다. 그냥 밥이나 먹어야지. 아니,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. 근데 미팅 누구랑 하지?
방울이의 하루.
어, 알겠어. 아, 이선이랑 또랑 다 안 된다는데. 그럼 같이 나갈 사람도 없고. 그냥 가지 말까? 어, 뭐지? 어디서 오토바이 고장난 소리가 들리는데? 어, 저기다! 저기요!
여자 목소리잖아. 그냥 가던 길 가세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그때 낚시한테 차였던 찰랑군!
나 여자야. 찰랑장이라고.
아, 죄송해요. 얼굴은 정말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네. 아니, 근데 찰랑군, 아니 찰랑양, 왜 여기서 구슬 펴고 계신가요?
아, 그게. 아!
설마!
아유.
또 낚시한테 당했구나.
아니야, 이번엔 다른 남자야. 어, 나에게 진정한 사랑은 언제 찾아올까? 어? 어.
못 만나지 않을까요?
어, 이게 아주 말하는 신랑이네.
아, 찰랑양! 혹시 모르세요?
내가 바쁘면 여기서 다 자꾸 울고 있겠니?
그러면 내일 안 바쁘시면 저랑 같이.
너랑 같이 뭐? 난 여자랑 안 놀아요.
아니, 미팅 가실래요?
어머, 내 앞으로 여자랑 놀아야겠다. 너무 좋다. 내일 남자 잘생겼니?
그건 모르겠는데.
얼굴이 뭔 상관이야, 남자라는데.
<laughs> 아, 근데 찰랑양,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아, 그냥 찰랑양이라고 하지 말고 말 편하게 찰랑이라고 해.
근데 얼굴만 보면 우리 엄마랑 동갑 같아 보이는데.
뭐래 이 지집애야.
장난이야, 찰랑아. <laughs> 찰랑찰랑.
바로 말을 놔버리네. 아니, 그나저나 미팅이 정확히 언제라고?
내일이야.
어, 내일 소개팅 준비 하러 가야겠다.
무슨 준비?
<laughs> 피부관리도 하고 옷 사러도 가야지. 너 설마 이 옷 입고 오는 거 아니지?
아, 당연히 아니지.
그치? 이런 거짓말로 어떻게 소개팅을 나가?
여기다 따뜻하게 잠바 하나 걸치고 가야지. 추우면 감기 걸려요.
오, 극혐이야. 내가 옷 사줄게. 따라와. 이런 거짓말로 어떻게 소개팅을 나가니?
너보다 예쁜 것 같은데.
뭐래 이 기집애야. 가자. 아, 아, 빨리 들어.
아, 근데 어떨까나? 나 돈이 없는데 옷 살 돈이 없어.
아까 사준단 말 듣고 따라와 놓고는 아주 요물이네, 요물.
이랬을까나? 근데 너네 집은 엄청 잘 사는가 보구나.
아닌데? 우리 집 엄청 평범한데?
그래? 근데 넌 어떻게 돈이 많아?
아, 그거는 좀 더 친해지면 말해줄게.
으, 알겠어. 그럼 봐볼까? 어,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나 이거.
야, 이 집이야 명절이니? 미팅에 누가 한복을 입고 나가?
야, 한복 예쁘잖아.
아니, 송편이 질 거예요? 아니, 한복이 이쁘긴 한데 미팅에 한복 입고 나가면 너 종갓집 며느리인 줄 알걸?
며느리? 아, 알겠어. 이거는 취소, 취소. 그러면 어, 나 이거, 이거, 이거. 완전 신상인가 봐.
야, 이 집이야 무슨 공주 옷을 입으려고 그래? 아,
공주가 되고 싶달까나.
아, 아, 저기요, 이 옷 계산해주세요. 아,
아, 근데 난 이게 정말 정말 갖고 싶은 걸.
아 그럼 니 돈 주고 사 입어.
오백 원에 파시면 안 돼요?
어, 창피해.
육백 원.
야, 그냥 나와!
죄송합니다. 오, 오, 야, 찰랑아, 여긴 어디야?
피부관리 샵이지.
대박, 나 이런 데 처음 와봐. 어서 오세요.
저희 피부관리 받으려고요.
어떤 분이 받으실 거예요?
저희 두 명이요.
아, 아 근데 저 오른쪽 분은 피부가 너무나게 좋으시니까 안 마셔도 될 것 같고 왼쪽 분만 받으시면 될 것 같네요.
저만요?
예, 피부가 아주 엉망진창이에요.
너 말을 그렇게 해.
아이, 찰랑아 화내지 마. 그래도 우리 돈도 아낄 겸 한 명만 받으면 좋지 뭐. 너만 받아.
피부 좋다니까 신났네.
<laughs> 딱히 그런 건 아니랄까. 어떻게 받으시겠어요?
네, 저만 받을게요.
뭐 받으실 건데요?
오늘 간단하게 잡티 제거만 해주세요.
아, 잡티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이게 간단하게는 안 되고. 아, 대공사 같은데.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
이렇게 불친절해.
아니, 불친절한 게 아니라 그냥 솔직한 편이신 것 같은데. <laughs>
은근히 매기네, 이 집애가.
예, 내일 그러면 미팅 장소에서 봐. 내일 늦지 말고 와.
알겠어, 내일 봐.
내일 봐.
아니 정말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찰랑이 얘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걸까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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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랑아!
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어.
야, 근데 너 얼굴을 왜 이렇게 다 가리고 왔니?
아, 그 사정이 있어가지고.
아니 평소에 그렇게 못생겨도 안 가리고 다니던 애가 갑자기 왜 가리고 온 거야?
뭐라고? 못생겼다고?
야, 얼굴 왜 이래?
아니, 어제 그 피부관리샵에서 잡티세 걸렸는데 잡티가 너무 많아서 덮을 방법이 태닝밖에 없대가지고 태닝 해줬어.
어, 야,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사람 얼굴을 이 모양으로 이 꼬라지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니? 안타깝다, 야.
다시 그 피부과 안 가. 그나저나 남성분들 안 왔지?
글쎄, 이제 올 때가 됐을 텐데.
<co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아, 에이.
오늘 혹시 소개팅 오신
뭐? 저번에?
아니, 저, 저, 강우 씨, 저기 저, 얘기하면서 우리 저기 맛은 어떻게 괜찮으세요?
네. 네. 나 들려요. 네, 맛있어요.
음, 아 그렇구나. 에이, 정말.
아이고, 그때 정말 죄송했습니다요.
벌써 까였어. 안녕하세요, 오라버니 찰랑이라고 합니다.
어, 아이고.
뭐야, 지금 내 얼굴 보고 나간 거야?
야, 벌써 끝나버렸어. 미치겠다, 이거 봐.
어, 그래도 내 얼굴 보고 토하려고 하지 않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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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에 남자란 그 없나 봐.
내 인생에도 남자가 없나 봐.
그냥 나 너하고 평생 살래. 너는 어차피 남자니까 그냥 너랑 살면 되겠다, 야.
나 여자라고 친구야.
<laughs> 자기나.
아유, 너 챙겨.
나.